공격해봐. 왜 부동의 듀얼이냐고. 섣불리 움직이는 자가 패배한다. 조심해.
코레일 파업 비글비
나는 움직이지 않을 거다.
뭐 언뜻 보면 움직임이 없어 보이는 양 진영이지만 보기보다 아주 긴박한 상황입니다.
섣불리 움직이는 자가 이 듀얼에서 패배한다. 끄 어서오고. 허공애령 대기 라의 익신이요.
エネルギーは行き場をなくして困ってるぜ。誰かが
この番組は 젤리와 함께합니다.
리을
빠바바밤. 볼까? 과연 여러분들은 뭘 보고 싶을까요? 야, 디퍼런스 디멘션 데몬.
이전 초사로 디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근데 님들 아니에요. 나 못해요 잘. 양해 좀 해주세요. 이거 진짜 어려워요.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다시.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조금 더 연습해올게요. 아, 너무 어렵다. 노성 변경하겠습니다. 젤리 전매 특허 아까 이 등이 뭐였죠? 이 등 뭐였나? 이 등 덱. 바뀐 덱이 있습니다.
형이 돈을 이전에는
실전형 라덱. 자, PSY프레임 기어가 추가로 생겼고요. 그리고 역겨운 골프공과 세채를 안 주는 녀석들을 위해 마리크 특제 용암 마신 라바 소스. 대충 하면 넥땡 거의 안 써. 탱크도 별로 안 타요. 항아리용이야, 항아리용. 가슬라임만 제해 안 되면 돼. 가슬라임만. 가자! 신슬라임. 음, 좋은 패군. 나와라 리액터 슬라임. 리액터 슬라임의 효과. 슬라임 토큰을 생성. 그리고 turn end다. 열차! 때려봐라. 그래 열차야. 효과로 십 레벨이 된다. 십 레벨 두 채가 온다! 제가 이번 턴에 사라질 확률은 제로입니다. 제로. 구스타프? 이천 데미지인가? 아! 기분 좋은데? <laughs> 이 순간 가디언 슬라임의 효과로 이 카드가 특수 소환된다. 나와라 가디언 슬라임! 이건 어차피 도망가요. Battle phase. Battle 때 함정 카드로 바로 변신되죠. 와봐. 저거너 드립에 불사조 어제도 했습니다. 어제. 무려 어제다, 어제도 나왔다. 열차 덱으로 나를 쓰러뜨리지 못해. 슬라임 토큰을 격파. 사면탄가. 가디언 슬라임의 몬스터 이펙트. 공격력을 수비력에 더한다. 파괴되지 않아. 엔든가. 가디언 슬라임을 제물로 나와라! 고또 슬라임!
<laughs> 나와라. 마법카드. 무슨 꿍꿍이. 하루 우라라. Good. 한 턴 목숨을 벌었네. Oh shit! 스독? 스킬 드레인은 좀 무서운디? 전투 내성이 사라졌다. 스드라고? 잘못하면 다음 턴 사라질 수도 있겠는데? Turn end. 한 턴에만 안 죽으면 돼. 오른쪽에서 뽑으면 돼요. 신을! 라의 신용 카드를. 좀 매서운데? 파워가? Oh shit! hentai 뭔데 갑자기? 엘드리치 열차구나! <laughs> 온다! 황금열차! 황금향으로 가는 빠른 길. 황금열차 on. 꼰끼스타도르. 이번 턴은 안 죽어요. 다행히. 저거 쓰면 열차가 못 때림. <laughs> 기분 좋은데? 답해라. 내 카드 뭉치야. 드로우! 와! 하지만 스킬 드레인 효과로 인해 지금은 신을 부활할 수 없어요. 하지만 다음 턴 재물이 쇠체가 되는 순간 신은 부활한다. 믿고 있다고 내 카드 뭉치! 꼴 봤네 스드가. 황금열차 전에조차 온. 많이 전개. 녀석 설마 진짜 이 위에 엘드리치를 태울 생각인가? 여기 위에 엘드리치 타버리는 거 아니야? Main phase 종료 전. 한 대 맞아. 뭐야, 왜 못 때리지? 이 카드가 마법 함정존에 존재하는 한. 아, 존재하는 한. <laughs> 드로우! 아우, 좋은 카드를 뽑았군.
우리 열차는.
매직 카드 발동. 천년의 계시. 너의 열차는 봉인되었다. 천년의 계시의 효과 발동. 손에 환신양수족 하나를 묘지로 보내고 죽은 자 소생을 가져온다. 아, 증쥐. 나와라. 시샤 소세. 이걸 때려주면 안 되겠죠? 어, 세트하니까. 갓블레이즈 캐논 써도 이게 먼저 발동된 상태라 이게 먼저입니다. 스드가 문제군. 하지만 다음 턴 신이 나오면 다음 턴 main phase 종료시 러시 간다. 나와라. 세체를 제물로. 라익 신양! 효과는 쓰지 않는다. 스킬 드레인의 효과가 있기 때문이지. 어떻게 할 거지? 공격해와라. 오는군. 저주받은 엘도란도. 엘드리치온 들어와.
녀석, 신을 없앨 생각이구만. 하지만 이 순간 라의 진정한 모습, 갓 페닉스! 이 카드는 다른 카드의 효과를 받지 않는다. <laughs> 진정한 위용이지 이게.
껍질만 있는 공갈치킨인가 파는 닭강정에 살을 뺀 닭껍질 밀가루 강정 생각나네.
자, 신을 느껴봐라. 이게 신의 최종 형태 불사조 모드다. 스드 따윈 통하지 않아 신에게. <laughs>
좋아, 나의 추종자로.
기분 좋은걸? 이번 턴 신은 불사의 능력을 얻었다. 어떤 카드 효과도 통하지 않아!
때는 우라라 언제 던져야 하나요?
스드가 먹혔다고? <laughs> 그렇네. 이 표시 뭔데 이거. <laughs> 아니, 뭐야 이 엑스피 뭐야? 이 카드는 다른 카드 효과를 받지 않는다. 근데 왜 이 표시가 있는 거야? 어쨌든 사천이야. 어쩔 거야? 이 레벨 십 곧 페닉스 모드를. 너도 스킬 드레인이라 엑시즈 효과를 못 써. 음. 소용없어. 스드가 먼저다. 불가능. 타점도 라의 액신용에 못 미치지. 응? 설마 자폭할 생각인가? 엔드. 그러면 내 탄이구만. 이 end phase 신은 돌아가지만 돌아가지 않는다. 스킬 드레인의 효과로 인해 지속해서 남게 되지. 마법 카드 발동! 시자 소세! 가져올 카드는 가디언 슬라임! 와라! 내 충직한 하이나 가디언 슬라임을 변신시켜 나와라!
세 장을 모아도 빌빌 기어다니는 노랑통닭이 신일까 아니면 단 한 장으로 상대를 막아버리는.
곧도 슬라임! 응? 묘지를 보내줬는데 왜 효과 발동 안 하지? 아니, 스드는 묘지에 있는 거는 못 막아요. 가져올 게 없구나. 일단 공격. 가라! 불사조 모드요! 그리고 슬라임으로 공격. 음? 붉은 피로 물든 엘드렉실. 요러면 좀 꼬이는데? 리치 격파. 원래 이걸로 라 카드를 가져와야 되는데 못 가져왔네. 턴 엔드다.
하빌 어디 갔나요?
이상하다. 하빌도 있는데 왜 못 가져오지? 묘지에서 발동하는 효과를 못 막을 텐데. 내가 스드 상태에서 가디언 슬라임 보내봤거든? 발동되는디? 이제 스드를 깨고 나올 수 있어요. 와라.
신은 전부 파라오와 함께 명계로 가 있다는 슬라임의 메시지.
스드를 안 보내? 스드 좋아하네. 일단 이번 판 가슬라임 격파. 오른쪽에서 뽑아야 된다. 제발 오른쪽에 나와야 돼! 오는 건가? 소울 크로싱은 전전턴에 한 것 같은데. 심야 급행기사 익스프레스 나이트 십둘. 저거너트 리베의 공격력 사천. 곧 브레즈 캐논이 무려 두 장인데 쓰지도 못하다니. 초노금 열차 슈페리어 도라 온다. 저거너트 리베. 뭐지 이건? 음. 내 두 장의 리버스가 무섭나. 일단 엘드리치 사출 엔드. 다행이다. 내 리버스가 두려운가? 공격해보라고! 드로우! 좋은 카드. 황금경! 황금향으로 돌아가! 엘드리치 제외. 음, 다음 턴까지 효과는 못 쓴다. 네가 발동한 스드다. 아구루캉으로 버텨. 이거 봐봐. 두 장 두 장 세팅이 압박이에요. 공격해봐. 왜 부동의 듀얼이냐고. 섣불리 움직이는 자가 패배한다. 조심해.
코레일 파워피그
나는 움직이지 않을 거다.
뭐 언뜻 보면 움직임이 없어 보이는 양 진영이지만 보기보다 아주 긴박한 상황입니다.
섣불리 움직이는 자가 이 듀얼에서 패배한다.
도대체 이 카드 게임 한 판을 왜 삼십 분 하는 건가요?
왜 체인이 있는 거지?
실제로 보고 있는 것 추몽마 미러전을 방불케 하는 태태전.
니 걸 부셔. 내 리버스가 경계되나 보군. <laughs> 그래. 답답하면 네가 부숴야지.
상대 지금 상상속이 수천장이 함정이랑 세복 중.
리버스가 많긴 해. 나와라! 링크 이! 트로이메오 페닉스! 같은 피닉스예요. 트로이메오 피닉스의 효과. 패 한 장을 버리고 전해조차를 파괴. 배달! 죽어라! 급행나이트!
Turn end다. 이 정도면 얘 서렌 칠만 하지 않나? 무얼 믿고 그리 버티는 거지. End? 이 녀석 정말 부동의 duel인가? Draw. 움직이지 않는데? 한 대 때려봐. 배틀! 효과 써라. 움직이지 않는군. 열차가 운영deck이었나? 왜 움직이지 않지? Turn end다. 녀석의 손패는 세 장. 언제까지 존버할 거지?
나 넣어오자.
Turn end라고. Draw! 우라라 on! 나와라! 하루 우라라! 스텝 투! 트로이메어 피닉스를 융합! 케로베로스! 링크 마크 잘해야 됨. 손패 한 장 버리고
컨셉 잡고 쇼하고 있는데 상대는 그냥 딸깍하고 end만 누르는 거 생각하니까 웃기네 크크.
파괴. 오케이. 이제 엑시즈 소재는 사라졌다.
태태전 너무 역겹고.
다음 턴에 죽여주마. Turn end. 와라. 너의 부동 부셔주마. 온다. 황금경. 와라. 난 움직이지 않을 거다. 드디어 공격 표시구만. 에이! 내 턴. Draw!
삼십 턴 만에 열두 시 듀얼근 우승 유유.
내가 가져올 카드는 패에서 환신채소 하나를 보내고 매직 카드!
아니 기장님 어디 갔다 오셨어요?
아! 하루라라. 하지만 PSY프레임기어! 시시아 소생을 가져온다. 나와라! 드라이버! 진정한 사나이는 움직일 때는 움직이지. 그리고 육 레벨과 이 레벨을 튜닝!
이거 언제쯤 끝나요?
제에서 개인기를 죽어야 되죠 네?
나와라! PSY프레임로드 오메가를! 마법카드 발동. 죽은 자 소생!
아, 이제 끝나.
이 카드로 보랄 카드는 너의 카드. 와라! 저거로 드리베!
젤리크 듀얼엔 감동이 있다.
이제 마무리를 할 때가 됐겠지? 이걸 막을 수 있겠어? 즐거움은 지금부터다!
너무 힘들었다. 아, 녀석의 부동의 듀얼 만만치 않았어요.
열차 폭발.
부동의 황금 열차 듀얼 만만치 않았어. 시간 안 나오나? 그렇게 오래 했어요? 사십 분 했다고?
오래된다. 크크크크.
아, 그리 오래 했어요? 시간 순삭인데?